자, 김선형의 돌파 그리고 floater 들어가지 않고 라건아가 잡아내서 마무리합니다. 라건아의 멋진 공격 리바운드. 자, 정효근 바깥에서 이정현을 선택합니다. 자, 이정현 오른쪽으로 돌파해보는데 다시 라건아에게, 라건아가 레이업 그리고 다시 자, 박찬희가 이대성에게, 자, 이대성 왼쪽으로 파봅니다. 그리고 라건아에게 지체하지 않고 바로 점퍼. 다시 콘세이상. 자, 돌파 시도해보는데요. 올라가나요? Block shot!
Block shot.
콘세이상이 레이업을 해내기에는 대한민국의 라건아가 있었습니다. 블로킹 정말 잘하네요.
그렇습니다. 지난 시즌에 일 점 육 개를 기록, 기록했었거든요.
일 위였죠.
지금도 잘 따라가면서 block shot.
그렇습니다. 신장에서는 이제 열세였지만 본인의 스피드를 믿고 한번 올라가 봤는데, 아, 여기서 뺏어냈습니다. 그리고 라건아의 찬스, 라건아의 멋진 덩크! 자, 순식간에 두 점 차이까지 따라붙은 대한민국.
농구의 꽃이 속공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지금 속공으로 결국은 상대의 흐름을 완전히 끊어놨죠.
그렇습니다. 라건아 선수는 늘 잘 따라와줘요.
어릴 때 육상을 했다고 하는데요.
네.
육상 선수답게 잘 뜁니다.
완벽한 속공 보여줬던 대한민국. 이 속공이 네, 잘 잘라내고 잘 받고 잘 넣었습니다.
오늘 속공이 나왔습니다.
자, 도밍고스의 floater 들어가지 않고 이대성이 잡아냅니다. 자, 이대성 라건아를 다시 선택하고 라건아는 왼손으로 마무리합니다. 역시 라건아 선수는 대단하네요.
지금 각도가 주기 쉽지 않은 각도였는데 이걸 왼손으로 아주 좋은 패스를 해준 이, 이대성 선수를 칭찬할 수밖에 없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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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주 좋은 패스가 나왔고 또 멋진 메이드 능력 보여줬던 라건아입니다. 자, 바깥으로 레지모의 석점. 아, 리바운드 잡아내네요. 하지만 block shot 하는 라건아.
Block shot.
대한민국의 멋진 block shot 선보이는 라건아. 자, 위에서 걷어냈는데요.
지금 약간 파울성이 있었는데요.
예.
파울이 불리지 않았는데요.
예. 공격자 파울이 좀 의심. 오른쪽으로 이대성에게. 이제 서두르지 않습니다. 그리고 라건아에게. 자, 라건아. 자, 일 대일 시도하는데 여기서 fadeaway 깔끔하게 다시 이대성. 자, 라건아가 받아주고요. 라건아가 다시 한번 깔끔하게 성공합니다. 라건아의 클린 샷. 모라이스와 이대성이, 아, 이대성이 여기서 걷어내네요. 자, 정효근에게 연결되고 정효근은 덩크슛으로 마무리합니다. 정효근의 멋진 two-hand 덩크. 그렇습니다. 자, 순간적으로 미스매치 상황이 나왔고 여기서 자리 싸움 과정에서 파울이 범해졌습니다.
멋진 정효근의 덩크. 출발 자체가 매우 이십이 초를 남겨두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여기서 차단. 이정현 본인이 올라가는 척하다가 김종규에게 그리고 two-hand 덩크.
아, 이번 덩크로 김종규 선수가 자신감,
하지만 이정현 다시 살려냈고, 자, 라건아가 공을 갖지 못했습니다. 다시 왼쪽으로. 아, 멋진 block shot 보여주는 대한민국의 이승현.
어, block shot.
공만 정확하게 걷어냅니다. 네.
상황에서 일 대 일에서 블락하기 쉽지 않거든요.
네. 자, 여기서 공을 놓치고 바로 이제 역습 찬스를 줬는데 이승현이 끝까지 따라가서 기다렸다가 공만 정확하게 걷어냅니다. 이런 것이 바로 이 예, 팀의 전력 자체가 많이 약해진 상황이죠.
유리한 상황이죠. 그렇습니다.
자, 바깥에서 그리고 안쪽으로. 자, 이대성은 이, 이승현에게, 그리고 이승현은 점퍼 성공해냅니다. 자, 라건아에게. 자, 이승현이 내주고요. 자, 이승현이 점퍼 성공. 이정현에게. 자, 이정현 수비 이겨내고 이승현에게 연결합니다. 그리고 점퍼 깔끔하게 성공하는 이승현. 자, 줄곳 찾고 있는데요. 자, 멀리에 있는 이대성에게 이대성의 석점. 림 맞고 나옵니다. 하지만 리바운드 따르는 이승현 바로 주었습니다. 빠르게 정효근에게 연결합니다. 그리고 오른쪽으로 패스가 좀 강했고 이번엔 이정현이 다시 석점 실패합니다. 그리고 리바운드 따르는 이승현 본인의 마무리.
패스가 나가면서 득점을 허용했습니다.
자, 김선이 바로 올라가죠. 빠른 레이업. 뒤에서 걷어내는 이승현. 아쉽게도 공은 다시 앙골라에게 갑니다. 자, 돌파할 것 같은데
아, 이승현의 수비 좋아요.
무릎 맞고 나왔습니다. 이승현 선수 엄청난 수비 보여줍니다. 김선형 안전하게 볼을 계속 운반합니다. 그리고 오픈 찬스를 이승현에게 선물하고 이승현은
에서 펼쳐지는 FIBA 농구 월드컵 B조에 속해 있습니다.
완전히 오픈 찬스가 났어요.
아르헨티나와 러시아, 나이지리아를 좀 만나게 되는데요. 어, 일정을 좀 확인하시고 우리 선수들에게도 많은 응원과 관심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김선형의 선택이 옳았음을 이승현이 확실하게 보여줍니다. 그리고 상대팀들이 이승현 선수가 석점도 잘 넣는다. 왼쪽으로 연결합니다. 자, 콘세이상 본인이 더블 클러치.
어,
아, 골밑싸움 치열해요.
림에 안 맞았어요.
하지만
시간이, 아, 파울이 나는데 아쉽네요. 이 점 사 초를 남겨놓고 파울을 했네요.
이승현 선수에게 응원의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근데 우리 수비가 잘 되고 있어요.
네, 자, 파이팅 넘치는 모습으로 골밑싸움을 치열하게 했습니다.
우리가, 우리가 이, 삼 지역 방어지만, 어, 지금 팔꿈치를 썼어요.
어, 네, 지금 약간 네, 조아킴 선수가 지금 신경질적인 반응을 계속 보이고 있는데요.
지금 테크니컬 파울이 불릴만 하죠?
중재를 하는 모습인데요.
지금 앙골라 선수들이 그만큼 경기가 안 풀리기 때문에 화가 나 있습니다.
네, 네,
자, 설전이 좀 오가고 있는데
어, 그냥, 지금은 그냥 서 있는데 자신이 와서 부딪혀서 밀리거든요?
예, 그렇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이제 최준용 선수가 그런 타이밍에 벤치에 앉아 다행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팔꿈치는 본인이 쓰고 있어요.
네.
빅 맨들끼리 서로 몸싸움하면서 미는데 밀리지 않는다고 화를 낼 이유는 없습니다. 네, 수비를 바꿔야겠죠. 자, 김선형이 오른쪽으로 내줍니다. 그리고 이정현. 다시 김선형에게. 자, 김선형 볼 뺏기지 않고 본인이 영리하게 마무리해냅니다.
<laughs> 아, 근데 지금 이승현 선수가 어?
아, 지금 괜찮을지 모르겠네요. 순간적으로 이제 저희도 놓쳤는데 느린 화면을 좀 봤으면 좋겠습니다.
자, 잠시만요.
지금 좀 세게 맞은 것 같죠? 어, 이승현 선수 지금 화가 많이 났습니다. 이승현 선수. 네, 지금 화를 좀 참고 이성을 좀 찾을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낮지만 잘 참아내고 경기 임하고 있습니다. 이럴 때 심판들이 좀 잘 봐줘야 돼요.
그렇습니다.
네.
네, 이게
그만큼 이승현 선수가 상대 선수를 지금 괴롭히고 있다는 거예요.
위협적이라는 거예요. 그렇죠. 관중들도 이승현의 이름을 연호합니다. 오늘 멋진 경기 펼치. 자, 정효근에게. 자, 정효근 김선형에 다시 빼주고요. 스크린 걸어주고 석점 들어갑니다.
어,
자, 김선형 간단하게 벗겨내고 본인의 점퍼 마무리합니다. 아, 지금 참 멋졌네요. 저는 삼 분 사십사 초가 남겨져 있습니다.
Number nine, 리아나 파울로 코팅.
육십이 대 오십육으로 대한민국이 앞서고 있고 여전히 좋은 모습을 계속 보여주면서 대한민국 선수들 역할을 다하고 있습니다.
Number fifteen, 김종규 코팅. 우리 라건아 선수에게 응원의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정말 멋졌어요. 완전히 속여내는 모습이었고 그리고 점퍼까지 메이드해냅니다. 뭔가 다시 도밍고스에게. 아, 여기서 공 흘렀어요. 대한민국 잘 주워냈고 이정현이 올라옵니다. 그리고 왼쪽으로 김선형은 floater 들어갑니다. 기대가 되는데 바깥에서 석점. 하지만 림 맞고 나오고 김선형이 걷어냅니다. 다시 이정현에게 김선형 석점 던지지 않고 floater 들어갑니다.
지역방을 가다듬어서 나이지리아전에서 써먹어야 됩니다.
네,
지금 페이크 좋았고 floater.
아주 영리한.
되면 수비를 아마 풀 수 있을 겁니다.
네, 수비를 바꿔야겠죠. 자, 김선형이 오른쪽으로 내줍니다. 그리고 이정현. 다시 김선형에게. 자, 김선형 볼 뺏기지 않고 본인이 영리하게.
<laughs> 정용훈 선수가 파울이 네 개이기 때문에 적극적으로 수비를 못합니다.
네. 네. 김선형과 도밍고스의 일 대 일인데요. 아직까지는 김선형이 완승하고 있습니다. 자, 김선형 계속. 아, 이번에 다시 들어가나요?
<laughs>
들어갔어요. 아.
대단합니다.
Substitution. Number twenty-three, 레즈모 코팅.
Pick and roll에서 장신을 상대로 한 템포 빠르게 백보드를 이용해서 득점을 하죠.
네. 네. 그리고 레이에 올라가는 그 위치 자체가 모두가 다 수비를 미루는 그런 위치였어요. 어중간한 위치에서.
블락을 할 수 없는 상황에서 슛을 미리 던져버리죠.
네. 그렇습니다. 발을 길게 빼서.